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8월 30일 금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시편 51편 10절에서 13절입니다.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님의 성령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내가 지탱할 수 있도록 내게 자발적인 마음을 주십시오. 반역하는 죄인들에게 내가 주님의 길을 가르치게 하여 주십시오. 죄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자신의 힘으로 그 죄를 극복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다윗은 이미 지은 죄로부터 자신을 깨끗하게 해 주시기를 구하는데 만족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10절입니다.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내 안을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셔서 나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옵소서. 여기서 쓰인 창조하다라는 말은 창세기 1장 1절에 쓰인 이 창조와 같은 단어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무것도 없던 것에서 전적으로 새로운 것을 만들어 내실 때 쓰이는 단어가 창조입니다. 분명 우리 마음에는, 우리의 심령에는 죄를 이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무너지고 병들었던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전과는 아예 다른 차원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창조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11절입니다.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죄로 인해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그랬더니 무엇이 찾아옵니까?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있을 때는 맛볼 수 없었던 기쁨이 찾아오는 겁니다. 12절입니다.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내가 지탱할 수 있도록 내게 자발적인 마음을 주십시오. 하나님께 내 생각과 마음을 맡겨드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니까 이전에 맛볼 수 없었던 기쁨이 회복되는 것은 물론이고 지금까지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몰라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던 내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자발적인 마음으로 내가 가야 할 길을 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론은 무엇입니까? 13절입니다. 반역하는 죄인들에게 내가 주님의 길을 가르치게 하여 주십시오. 죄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전에 내가 그랬듯이 죄의 종노릇하며 죄에 끌려다니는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주위를 돌아보며 그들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치고 전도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이전에는 꿈꿀 수 없었던 새롭게 창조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묵상하고 기도합시다. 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맛보길 원합니다. 지금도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님을 전하여 그들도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